목수수첩의 새로운 구성원으로 저희가 받아들이기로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니 때가 몇 대 몇이었지?
거의 한 이백 명 넘긴 했는데 거의 이백 대 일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음. 그 이번에는 그래도 역대급으로 백 명이 한 삼백이십삼 명 정도가 지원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삼백 대 일이 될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그래서 좀 우리도 고심을 많이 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팀원들과 더 잘 지낼 수 있고 일이 힘들어도 같이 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오늘 면접 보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어제 많이 생각해봤는데 목수가 이제 진입장벽이 좀 힘들다 보니까 이전에 좀 절실함도 있는 사람이고 이 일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사람, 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전 찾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팀에 잘 섞여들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찌됐든 우리는 팀으로 움직이고 있고 먼저 본인 스스로가 팀을 우선하는 마음을 좀 보일 수 있으면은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저희도 서로 이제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그런 마인드를 좀 갖추고 있는 사람.
음,
저는 다른 것보다도 제일 우선시하는 게 인성하고 마인드입니다.
음, 음,
인성하고 마인드.
음,
예. 뭐 기술적인 거는 팀에 와서 적응하면서 배우면 되고 시간이 해결해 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 인성하고 마인드는 애초에 본인이 좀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아, 저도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이게 제가 우선시 한다고 해서 꼭 그 인원이 뽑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예? 겪어봐야 아는 거고 사람은.
음,
근데 최대한 좀 인성이나 마인드를 보고 뽑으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음, 음.
예.
삼계탕 여기.
어디? 아산에?
네.
어.
진짜 거기 아산 맛 진짜 맛집인데 맛 비슷합니다.
음.
근데 거기는 복날에 장사를 안 합니다.
복날에 장사를 안 해, 성계단집이?
네, 다른 집 장사라고.
평소에도 잘 되니까.
예.
어.
다음에 아산 가면 꼭 들려야겠네요.
여기도 청주 유명한 집인데.
여기, 여기도 맛있습니다.
재준이 여기 처음 와보나?
저 한 번 온 적 있습니다.
언제?
팀장님하고.
언제 왔었어?
그때 십육 인치 팀장님 왔을 때 팀장님이 그때 한번 사주셨어요.
아, 네 분이서 그럼 온 거구만.
네.
어.
청주의 맛집이랑 맛집을 다 데려가.
그때 또 어디 갔어요? 여기 말고?
뭐 닭도리탕집도 가고, 그 뼈다귀탕
아, 거기. 거긴 두, 뼈, 뼈다귀탕이요?
저기 청대 앞에.
아, 청대 앞에.
음.
나도 거기는 얘기만 듣고 못 가봤는데.
어우, 정수. 완탕했어, 완탕.
쟤는 이번엔 좀 입맛이 맞나 보네. 원래 다 안 먹는 애들인데.
재준이도 요 정도 먹으면은 어.
거의 다, 다 먹은
먹방이요?
와.
이거 옛날 그 포장마차 떡볶이 맛이네.
요. 어, 옷이랑 벗겨졌다.
음. 음. 오늘 지금 면접 날인데 어, 요번에는 어떤 사람을 뽑기를 원하십니까?
응, 응. 나 같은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지.
재준이 너 면접 때는 혼자 왔나?
아, 혼자 왔어. 아침 일찍.
혼자 왔어? 그냥 차 끌고?
네, 한 시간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아, 그치. 긴장된 좀 아무래도 긴장이 좀 되긴 되지.
네, 긴장 많이 되죠.
초행길이기도 하고 너무
차도 막힐까봐 걱정도 되고.
그래서 미리 도착해가지고 주차해놓고 차에 있었어.
네, 차에서 이제 수첩으로 뭐 물어볼까 이렇게 긴장되면서 <laughs> 미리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어, 미리 예상 질문.
네, 그,
그래서 뭐 공부한 대로 나왔어?
아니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뭐 예상했었는데.
그냥 왜 이런 일을 시작하고 또 뭐 그런 거를 시- 물어보실 줄 알았는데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첫 질문이 여자친구 있냐여서 <laughs> 아직도 그,
이게 맞아. 그 질문이 웃고는 있지만 되게 중요한 질문이기도 해.
예, 맞, 맞.
우리 일에 있어서는. 어, 아, 네, 들어가세요.
어디로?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또 막 두 시간, 세 시간 일찍 도착한 거 아니죠?
아, 좀 일찍 오긴 했는데 네, 근처에 쉬고 있었어요.
어, 네. 아. 안녕하세요. 목수수첩 조진 실장입니다. 그 면접 방식은요, 이게 전체 여덟 명이 한꺼번에 다 올라가서 같이 앉아가지고 그냥 편하게 대화하는 식으로 하면서 할 거니까 너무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바로 올라가서 네, 커피 있으니까 커피 한 잔씩 하시면서 면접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그냥 쭉 그냥 자리 한 자리씩 앉으시면 돼요.
아, 안녕하세요. 면접을 좀 다 같이 보기로 했어요. 저희 한 분 한 분 보면 너무 이게 마지막에 보는 분은 시간이 너무 지체가 돼서 받으시는 분들도 낫고, 면접 지원하신 분이 삼백이십삼 명 분께서 이렇게 지원하셨어요. 그 목수수첩 그 채용 이래 그 최고로 많이 좀 오셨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은 그래도 삼백 명 넘게 지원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뽑히신 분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반갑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수수첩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캡틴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목수수첩 조우진 실장이고요. 여기 목수수첩에서 팀장님 다음으로 아마 팀에서 오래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목수수첩의 이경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수수첩의 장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막내를 맡고 있는 목수수첩의 이재준입니다.
각자의 피알을 듣기로 했습니다.
어, 이름으로 설명하는 게 가장 저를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름을 어, 의 의미를 두 가지로 좀 표현을 해봤고요.
방음 업체 목수로 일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저기, 되게 창피한데 지금 작업한 거 그런 것들 조금 그냥 급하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네.
나중에 시간 날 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월에 이제 목수수첩 첫 공고를 보고서는 사실은 퇴사를 결정한 것도 한 일 년 전부터 목수수첩 채널을 보면서 목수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게 됐고 그런 어떤 동기부여 채널이었고요.
음, 경수하고 상당히 좀 비슷한 스타일을 가지신 것 같으시네요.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를 쭉 거쳐 오셨는데 목수로 갑자기 재개하시는 거는?
네. 뭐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인테리어 꽃은 목수라고 생각을 해서.
인테리어 꽃은 조명 아닌가요?
전 목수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이랑 좀 다르게 목수 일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고요. 그 전에는 삼겹살 장사도 해보고 인테리어 목수를 제일 먼, 제일 하고 싶었는데
목조주택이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네, 진짜로.
경험해보지 못해서
매력도 엄청 있는데
네.
목수라는 직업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목수가 없으면은 그 뒷공정에 이제 뭐 마감이나 그런 퀄리티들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었고, 와, 나도 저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갈 수 있는 길을 찾아서 가야 되겠다라는 마지막으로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네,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좀 전문적인 일을 배우고 기술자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해서 즐기는 목수 한상우입니다.
저는 낭만 있는 목수 진정열입니다.
기록하는 목수 최정산입니다.
음.
모광 박지용입니다.
네?
모광 박지용으로 하겠습니다.
목광.
아, 목광.
프로목수 원칙은 하입니다.
깔끔한 목수 황현구입니다.
네. 믿고 쓰는 목수 박성규입니다.
네.
성실한 목수 이성실입니다.
네.
인테리어 디자이너분들이 지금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 현장에서도 일했었고 또 현장 일을 좀 경험을 했었어가지고
일과 감정의 분리인 것 같아요. 일을 해야 되니까 그 상황은 뭐 저희가 기간이 있는 거고.
바로 만약에 지금 당장 이사를 해야 된다 했을 때 불가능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꼭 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으시면 이걸 정리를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그 여자친구분한테 확실히 얘기를 해서, 아니면은 내가 이런 이런 생활을 하는데 무조건 이해하라기보다는 좀 어떻게 보면 얘 대화를 충분히 해가지고 설득시켜 놓든지 이걸 확실히 해두셔야 돼요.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게.
저도 그 당시에 똑같은 질문을 받았는데 여자친구가 당연히 말로는 응원을 해준다고 하지만 막상 이 생활이 길어지고 하다 보면은 분명 힘들어요. 내가 괜찮다고 해도 상대방에서 그 상황을 같이 이렇게 헤쳐나가는 게 말처럼 쉽지 않고 내 생각처럼 안 되니까.
출장 나가거나 그러면 뭐 이 주 동안 타지 생활을 하거나 그런 경우도 빈번하고, 그리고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일이 많습니다. 그 전에 설날에는 저희는 설날 남들 이제 다 쉴 때 저희는 이틀, 그것도 이제 잠깐 그렇게 이제 갔다가 다시 바로 현장 복귀해서 그날 이후로 십칠 일 동안 안 쉬고 계속 야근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이렇게 팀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상황에서 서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좀 나서서 그 부분 어, 제가 나가겠습니다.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게 서로 양보하고, 그리고 그런 서로 어떤 어느 정도 희생하고 있음을 서로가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팀이 이렇게 뭉쳐서 계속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팀 생활이고 그렇다 보면은 어떻게든 나 자신을 끝까지 주장해서는 이게 돌아가지가 않는데,
만약에 좀 오 분 늦을 것 같다 싶으면은 아예 이삼십 분 빨리 가버리는 습관이 있거든요.
저희는 일하다가 몸 아파도 일 있으면 계속 해야 되는 경우.
좋은 얘기보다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니, 아픈데도 막 일으키는 거 있잖아.
목수수첩 팀원분들에게 좀 감사의 인사를 좀 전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목수가 되고 싶은 분들이 모두 같은 고충을 겪고 계시잖아요. 이제 실질적으로 제 저희가 어디에 지원을 해서 이제 목수가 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상당히 적다 보니까 이런 기회를 한번 마련해 또 한번 마련해 줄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 또 많이 성장해서 다음에는 좀 많은 인원들을 보충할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어.
연이 안 닿아도 비슷한 일 계속 하고 싶으시면 그냥 질문하셔도 돼요. 뭐 톡으로 해도 되고.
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상황들이 있으면 좀 저희도 물심양면 도와드릴 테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안 되시더라도, 예. 안 됐다고 또 가면서 또 너무 욕하고 막 이, 이상한 댓글 달기, 달리지 마시고. <laughs>
유튜브 편집 같은 경우는 팀장님께서 전부 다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목수하면서 유튜브는 하지 마세요. 이건 사람이 살, 살아가는 환경이 아닙니다. 제가 저는 악성 댓글 이런 게 뭐 신경 쓰이고 두려운 게 아니라 이 편집 자체가 너무 두려워요.
아,
일이 끝나고서 이제 몸도 좀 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제가 편집도 컴퓨터로 안 하고 그 노트북으로 하거든요. 외지에 갔을 때 거기서 일 끝나면 숙소 돌아와서 바로 또 편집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생활이 없어져요.
어, 준비해둔 장비들도 있는데 어, 빨리 사용하고 싶고 그게 이제 목수수첩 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목수수첩 채용 공고가 올라왔고 시기가 이상하게 맞아 떨어졌는데 저는 이걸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적 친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안 되더라도 저는 네 번, 다섯 번 계속 도전할 거고요. <laughs> 뽑아주실 때까지 할 거고요.
정말 뭐 좋은 팀장님 밑에서 열심히 잘 배우고 있고 노력 많이 하고 또 그만큼에 대한 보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정말 서포터 옆에서 잘 해주시고.
막내로서 혹시 네. 사랑받는 꿀팁 같은 거나 <laughs> 필살기나.
하? 이제 사랑을 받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혼나고 뭐 상황이 안 좋아도 개인적으로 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모습이 조금은 선배님들이나 팀장님, 실장님한테 비춰지면 그런 모습이 조금이라도 사랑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무관심이 제일 힘든 거고 제일 나쁜 거기 때문에. 저희가 돌아가시고 본 다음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보다 더 좋은 팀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 팀에 가서도 꼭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덟 분 모두 괜찮으신데 누구를 뽑아야 할지 지금부터 걱정이 되네요. 두 시간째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냥 저는 이분을 <laughs> 잘 이끌어가서 좀
기회를 한 번도 못 얻었던 친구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기 최정상
사람 마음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지가 못 버티고 나가면 뭐 별 수 없는 거야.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들어가고 계신가요?
어, 어, 아, 네, 집 들어왔습니다.
어, 벌써 도착하셨어요?
아, 네네네.
아, 시간, 시간이 얼마?
네.
아, 차 안 막히는구나.
차가 안 막혀가지고, 네.
네. 아.
불합격하셨습니다.
<laughs> 가 아니고요. 저희, 저희 지금까지 정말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최종적으로, 네, 정사님께서 네, 저희 목수수첩의 새로운 구성원으로 네, 저희가 받아들이기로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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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요? 아, 미치겠다. 아, 감사합니다.
차 타고 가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어, 이게 진짜 과연 제가 될 수 있을까? 약간, 아, 이거 말씀을, 말을 너무 못했다. 더, 이게 기회가 흔치가 않은데, 말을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막 계속 아쉬웠었거든요.
음. 음.
그 준비했던 말도 하나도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다들, 다들 그래요.
아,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가자. 됐으니까 이제 뭐 야, 어떻게 됐든 이제 식구 생겼으니까 이제 자, 우리 식구처럼 이제 잘 서포트 해주고 잘 해보는 걸로.
아,
목수수첩 채용 공고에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건승을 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채용 공고 때 뵐게요.